타이완 관광국이 지난해 관광객이 가장 선호하는 타이완 내 관광지를 조사해 발표했습니다. 그 결과 르웨탄이 3년간 1위를 고수했던 지우펀을 넘어 관광객이 가장 선호하는 관광지로 선정됐습니다. 올해 지우펀은 교통이 불편하고 특색을 갖춘 상품이 없으며 관광객이 너무 많은 등의 원인으로 2위로 밀려났습니다.
영화 비정성시에 나오는 지우펀의 모습은 아름답기만 합니다. 하지만 현재의 지우펀은 엄청난 인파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蛮挤的。
那喜欢吗？
喜欢啊，还会来啊，就是喜欢那个挤吗？
还会再来吗？
관광국의 조사 결과 2011년부터 2013년까지 지우펀은 관광객이 가장 선호하는 관광지로 선정됐습니다. 하지만 지난해에는 르웨탄이 지우펀을 밀어내고 가장 선호하는 관광지로 등극했습니다. 지우펀은 교통이 불편하고 특색을 갖춘 상품이 없으며 인파가 너무 붐비는 것 때문에 인기가 떨어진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현재 타이완을 찾는 관광객은 한 해에만 400만 명에 달합니다. 지우펀의 불편한 교통 탓에 타이완을 찾는 관광단이 르웨탄으로 점차 발길을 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편 지우펀 관광객은 일본과 한국의 배낭여행자가 다수를 차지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